안녕하세요. 마야쌤입니다. 자, 오늘은 사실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토익 강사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여기를 보고 얘기를 하는 게 좋겠네요. <clears throat> 토익 강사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토익에 관련된 문장들이나 어휘를 좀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지난주 일요일 시험이었죠. 토익 시험에 나왔던 파트 1과 파트 2에 있는 어휘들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재밌는 문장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지금부터 6월 12일에 있었던 토익 시험에서 나왔던 핵심 어휘들 가지고 실제로 우리가 시험을 쳤을 때 어떤 식으로 이제 나오는지, 그리고 이 단어들과 어휘를 이용해서 어떤 식의 문장들이 또 시험에 나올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저랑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1에서 using a telephone 이란 표현이 나왔어요. 전화기를 쓰다, 전화를 사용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실제 시험에서는 <clears throat> 얘도 나왔지만은 통화 중이다, 전화 걸다, 전화해주다, 전화 끊다, 전화를 받다, 이렇게 다양하게 시험에 나옵니다. 자, 통화 중인 게 일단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죠. ing 붙여서 talking on the phone, talking on the phone. 자, 전화 on 상으로 talking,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통화 중인 이 말이죠. 자, 앞에 비동사가 있어야 통화 중이다가 되죠. 자, 비동사가 있어야 자, 뭐뭐 하고 있는 이라는 현재 분사 형용사죠. 말이 너무 어렵지. 그냥 해석을 통화 중인. 자, 동사에 ing를 붙이면 뭐뭐 하고 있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앞에 비동사를 붙이게 되면 자, 비동사는 뜻 자체가 그냥 있다, 입니다 밖에 없어요. 알겠죠? 있다, 입니다 밖에 없기 때문에 자, 통화 중입니다. 통화 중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앞에 주어를 she를 한번 붙여볼게요, 제가. 자, 그래서 she's talking on the phone. She's talking on the phone. 그럼 그녀는 통화 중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럼 전화를 걸다 할 때는요, 아주 쉬워요. 자, call을 쓰거나 아니면 make a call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자, 전화해주다는 더 쉬워. 난 정말 한 번씩 우리나라 가수들한테 너무 고마운 게, 그 가사에 <laughs> 영어 가사가 요즘 많이 들어가잖아요. 제가 다비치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바로 이 표현을 얘기해줬죠. Give me a call, baby, baby. 제가 항상 수업 시간에 이렇게 노래를 부르죠. 자, give a call. 자, 그래서 나한테 전화해 주세요. Give me a call. 너한테 전화해 줄게. Give you a call. 마야한테 전화해줘. Give Maya a call. 그들에게 전화해줘. Give them a call. 그래서 중간에는 목적어가 계속해서 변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give a call까지 봤고요. 자, 근데 사실 전화 걸다나 전화해주다는 파트 1보다는 파트 2, 3, 4, 파트 2, 3, 4에서 훨씬 더 많이 나오니까 요거는 나중에 외우셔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자주 나오니까 꼭 같이 외워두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전화를 끊다. 자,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자, 놀라지 마세요. Hang up the phone. 여러분, 원래 hang이라는 단어의 의미 자체가 걸다잖아요. 옷을 걸다, 모자를 걸다. 자, 그럼 집에 있는 인터폰이나 밖에 있는 공중전화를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인터폰이나 공중전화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통화를 하고 있다가 끊을 때 어떻게 해야 돼? 거기 걸어놔야 되잖아. 그쵸? 그래서 전화를 끊다가 hang up the phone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얘는 상태가 아니라 동작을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에 전화를 받다 또는 수화기를 들다. 자, 요거는 뭐라고 하냐면 바로 pick up the phone, pick up the phone. 자, 우리 pick up이라는 게 들어 올리는 것 자체가 pick up이거든. 자, 그러면은 phone은 수화기를 내가 들어 올리는 거니까 전화를 받다도 되고 수화기를 들다도 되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전화에 관련된 내용들을 지금 제가 여러분들하고 쭉 봤거든요. 자, 요거는 나중에 정리해서 제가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거 제발, 이거 제발. 내가 항상 외우라고 했던 거죠. 자, 뭐냐면 입다, 신다, 쓰다, 몸에 걸치다 할 때 쓰는 동사는 항상 어떻게 나뉜다고 했죠? 내가 이미 입고 있는 상태, 그 다음에 입으려고 하는 동작, 이런 식으로 나뉜다고 했잖아. 그치? 자, 이미 입고 있는 상태. 자, 마야가 지금 뭐 입고 있다? 흰색 티셔츠를 이미 입고 있잖아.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우리가 누구를 쓰냐면 wear 이라는 동사를 씁니다. Wear. 자, 그래서 she is wearing. 그녀는 입고 있는 중이다. She is wearing 무엇을? A white t-shirt. 자, 마야쌤이 지금 뭘 입고 있어? 흰색 티셔츠를 이미 입고 있잖아. 그자? 자, she's wearing a white t-shirt. 이렇게 되겠죠? She's wearing a white t-shirt. White 아닙니다. White. 이렇게 발음이 되죠. 자, 이미 입고 있어요. 자, 근데 내가 상상하고 싶진 않겠지만 <laughs> 내가 샤워를 하고 나와서 이제 옷을 막 입으려고 해. 알겠지? 그러면 옷을 입고 있는 동작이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럴 때 쓰는 말이 지금 요번 시험에 나왔던 putting on, trying on. 자, 요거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동작으로 들어갔을 때는 put on이나 아니면은 같은 어휘로 try on을 쓰는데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자, 위에 문장 그대로 가지고 오는데 이번에는 이미 입고 있는 게 아니라 입으려고 하는 동작이 되면 she's putting on a white t-shirt. 자, 그리고 요번 시험처럼 만약에 몇 명이서 같이 aprons. 자, apron 뭐였죠? 앞치마. 자, 앞치마를 이제 막 입으려고 하는 중인 거면 여기서처럼 putting on이나 trying on 이렇게 돼야만 여러분들 정답이 될 수가 있겠죠. 그쵸?
자, 이거 한 달 내내 기억 못하는 사람 많대. 이거 어떻게 기억할까? <laughs> 자, 제발 상태와 동작은 요거는 해석이 똑같아 버리기 때문에 구분을 못하면 틀려요. 쌤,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왜 틀렸어요? 라고 묻는 친구들의 대부분은 상태와 동작을 구분 못해서 그래요. 특히 입다, 신다, 쓰다, 걸치다는 다른 거 일단 제외하더라도. 그래서 요거는 신경 써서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요번에 또 시험에 나왔던 게 제가 기초반에서 첫날부터 항상 가르쳐주는 단어가 바로 reach for예요. 자, reach라는 단어는 굉장히 대단한 단어예요. 자, reach는 파트 1에서는 reach for 또는 reach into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고 그랬죠. 어디에 손을 뻗다, 팔을 뻗다. 자, 보통 눈에 보이는 곳에다가 손을 뻗을 때는 reach for. 자, 그 다음에 냉장고 안으로, 그 다음에 오븐 안으로 손을 뻗을 때, 자, 안으로 할 때 쓰는 전치사가 제가 뭐라고 했어요? 바로 into라고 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reaching for, reaching into. 어디에 손을 뻗고 있다? 메뉴에. 요번 시험에 뭐가 나왔냐면 <clears throat> 웨이트리스가 손님한테 이렇게 메뉴판을 건네는 거였으니까 그럼 손님이 어떻게 이렇게 손을 뻗어서 받아야 되잖아. 그래서 reaching for a menu 이렇게 나왔다고요. 알겠죠? 자, 그런데 이 reach라는 단어는 잠시 필기를 좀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뜻이 시험에 딱 세 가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처럼 손을 뻗다. 자, 그리고 파트 2 이상 넘어갔을 때, 자, 손님들한테 reach합니다. 그쪽으로 뭐야, 손을 뻗으니까 다가가다. 자, 그리고 파트 3나 파트 4에 가면 항상 이렇게 나오죠. You can reach me at 555-7709. Thank you. 이런 식으로 해서 reach me, 나한테 reach 해주세요. 이 전화번호로 하고 뒤에 번호가 나와. 그럼 무조건 연락하다. 됐나요? 자, 그래서 reach는 이렇게 세 가지 뜻을 외워두시면 여러분들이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자, 요거 내가 꼭 외우라고 했었죠. 자, 손에 쥐고 있는. 자, holding. 이번에는 카메라가 시험에 나왔고요. 자, 중요한 거는 손에 쥐고 있는 거 같은 말 세 개 꼭 외우라고 했었지. 자, G로 시작하는 grasping. 또 하나는 grabbing. 또 하나는 gripping. 자, 얘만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G로 시작하고 발음도 약간 비슷해서 헷갈릴 수는 있지만 자꾸 그냥 노래를 부르듯이 자꾸 외우세요. 입에서. 자, 말을 많이 해보고 내가 많이 써야 내 거가 된다고 항상 수업 시간에 얘기하죠. 자, holding, grasping, grabbing, gripping. 아, 마야쌤 너무 많이 가르쳐 주는 것 같아. 난 다른 데 가야지. 똑같이 가르쳐 줍니다. 저한테서 벗어나지 마세요. <laughs> 자, 다시 한 번 더. holding, grasping, grabbing, gripping. 자, 꼭 외워두시면서 <clears throat> 자, 쌤이 지금 머그잔을 손에 쥐고 있다. 그쵸? 뭐 어떻게? She's holding a mug. She's holding a mug. Grasping, grabbing, gripping 다 쓰셔도 돼요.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헤드폰을 쓰고 있는 거. 자, wearing 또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tires have been removed from a car. 자, 여기서는 이제 마지막 문제였는데 타이어가, 그러니까 차가 들어 올려져서 그 타이어가 다 빠진 상태였거든요. 자, 우리가 들어 올리다 할 때 쓰는 동사 중에 하나가 lift죠. 자, 여러분들 우리 스키 타러 가면 뭐 타고 올라가? lift. 그 다음에 우리 엄마들, 이모들 <laughs> 나이 들어서 얼굴 처지면 뭐 해야 되지? 이렇게 들어 올리는 리프트 시술하잖아요. <laughs> 자, 그래서 <laughs> lift는 들어 올리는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만약에 요게 정답이었어. 차가 들려져 있다. 근데 얘를 내가 이미 들려져 있어서 완료로 쓰고 싶어요. 자, 그러면 현재 완료는 어떻게 생겼더라? have나 has, 그 다음에 been pp였다. 그쵸? 일반적인 현재 완료는 have나 has pp야. 근데 수동으로 쓰이게 되면은 중간에 뭐가 들어간다? 비동사가 들어가서 되어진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차가 만약에 한 대야. 자, 차량을 우리가 vehicle이라고 하죠. 자, vehicle이라고 적어볼게요. A vehicle. 단어 시험 칠 때 이런 친구들 있다? 못 적고 가만히 있는 거야. 내가 왜 이래? 아, 쌤 스펠링이 기억이 안 나. 스펠링 따위. 우리는 어차피 듣는 시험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받아쓰기를 할 때도 스펠링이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그냥 빠르게 들리는 대로 적어보세요. 소리를 아는 게 중요하거든요, 일단은. 자, 그 다음에 a vehicle. 자, 내가 3인칭 단수. 자, 1인칭은 누구? 나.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나. 2인칭은 그 다음으로 중요한 너. 3인칭은 나머지 전부 다가 3인칭인데 하나면 단수, 여러 개면 복수라고 하잖아. 그치? 자, 여기는 지금 나도, 나도, <laughs> 너도 아니니까 얘는 뭐야? 3인칭이고, 하나니까 단수예요. 자, 3인칭 단수는 현재일 때 무조건 옆에 s랑 친해. 알겠지? 자, 그럼 차량 한 대가 이 표현을 가지고 와서 이제 써야 돼. 자, 그러면은 3인칭 단수는 s랑 친하다고 했기 때문에 have가 아니라 뭐가 된다? has를 가지고 오는 거지. 알겠죠? 그래서 a vehicle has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 뭐다? 비동사에 pp 쓰면 되잖아. 그대로 has been. 자, lift는 규칙 동사야. 너무나도 고맙게 ed만 붙이면 과거도 되고 과거 분사도 되죠. 자, 그래서 a vehicle has been lifted. 자, 그럼 차량 한 대가 들어 올려져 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요번 시험의 정답처럼 타이어들이 만약에 제거가 돼 있으면은 역시 여기도 보니까 현재 완료인데 비동사가 들어가 있는 현재 완료 수동이다. 그쵸? 자, 앞에 주어가 tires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야. 그러니까 has 안 쓰고 뭘 썼어요? have 썼다. 그쵸? 자, 그래서 타이어들이 have been removed. 쌤, 저는 이런 거 해석 못 하겠어요. 자, 제 수업을 들으면 알아야죠. 자, 혹시 제 수업을 안 들으셨다면 아주 간단하게 가르쳐 드릴게요. 자, 과거 분사는 항상 해석이 뭐뭐하게 된, 되어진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비동사는 있다, 입니다잖아. 그치? have has 그냥 패스. 어차피 뜻 없어. 조동사 역할하거든. 자, 그러면은 일단 해석은 비동사 pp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타이어들이 제거가 되어져 있다. 이렇게 어디에서? 차에서. 이렇게 보면 되고요. 자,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파트 1에서 시험에 나왔던 단어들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동의어도 알아봤고 그 다음에 같이 문장도 만들어봤습니다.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자, 지금은 기초반을 위한 표현들이기 때문에 혹시 나는 700반인데 다 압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나중에 조금 더 난이도 있는 문제로 한번 또 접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조금 더 아카데믹한 마야의 수업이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Bye.